발전소가 수명이 다 되어서 재투자가 필요한 시점이 있을 겁니다. 그럴 때 수익금 유지가 가능할까요? 의문입니다. 이에 대한 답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전해주셨네요.
예, 뭐 단순하게 설명하면은 발전소가 수명이 다 한다는 거는 발전소의 수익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감가상각을 하면서 현금이 100억짜리다 그러면 사업이 종료돼서 여러분들이 이자를 지급하고 100억의 현금은 남아있는 구조거든요. 그렇다는 얘기는 이 100억을 가지고 다시 재투자하든지 여러분의 수익을 지급하는 체계가 단순한 회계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저거는 발전소가 수명이 다했을 때는 발전소 잔존가치는 제로인데 회계장부에 현금으로 100억이 그대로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가능한 구조고, 저희들은 저 정도보다 좀 더 복잡하게는 운영하죠. 왜냐하면 발전소를 하나를 짓고 감가상각하면 현금을 계속 통장에다 20년간 묶어둬가지고 100억을 남겨둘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계속 발전소 계속 지어야 되겠죠. 신규로 투자해서 짓고 이렇게 돼서 좀 더 재투자율을 높여서 수익률을 좀 더 높인다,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